안녕하십니까. 케이지에듀원의 교육학 논술을 담당하고 있는 권구현입니다. 자, 이번 초등교직 논술 시험이 예, 얼마 전에 있었어요. 어, 우리가 중등교육학 논술 준비하시는 분들만 있는 게 아니라 제 수강생 중에는 이 초등교직 논술도 준비하는 분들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음, 시험 끝나고 난 다음에 어 선생님 모의고사에 다 나왔어요. 그래서 저도 그냥 매년 초등교직 논술은 봤는데 올해 관심이 좀 없었는데 나중에 예, 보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 초등교직 논술 문제는 이제 주제가 없죠. 근데 이 내용 중에 보시면 예, 재밌게도 교육학 논술 기반으로, 교육학 지식 기반으로 잘 출제를 안 해요. 한 삼, 사 년 안에 한 문제 정도가, 한두 문제 정도가 이론이 교육학 이론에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대부분은 조금 더 초등 현장에 대한 질문으로 돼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교육학 논술을 도배를 했어요. 물론 중등교육학 논술처럼 뭐 다양한 영역을 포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육과정, 교사학습이 연관된 내용 선정 조직에 대한 것들, 물론 우리도 조직 원리 좀 많이 나왔었죠. 그다음에 내용 선정 원리도 한번 나왔었고, 근데 제가 모의고사에서 항상 다루거든요. 오 다시 일, 칠 다시 일에 이걸 다뤘어요. 오월달 첫 번째, 칠월달 첫 번째 문제로 다뤘던 모의고사 문제였고요. 그다음에 평가의 타당도 측면이 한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우리 중등교육학 기출에도 있었지만 그전에도 이천십칠 학년도 기출에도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어, 세 번째 나왔던 이 선다형 평가, 어, 그 다음에 우리가 논술형 평가, 이거는 주관식, 객관식, 객관식, 주관식 문제로 해서 제가 칠 다시 일, 구 다시 칠 여러 차례 다뤘던 문제가 나왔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루브릭 관점은 칠 다시 사에서 동료 평가할 때 자세히 설명했던 내용들이 나왔다. 그래서 어, 시험 보신 분들이 문자 메시지라든가 또는 메일 예, 몇 개를 보내셨는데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에요. 예, 제 강의 듣고 어, 요번에 거의 뭐 다 답을 제대로 쓴 것 같다라고 해서 너무 고마운 음, 마음이 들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초등교직 논술 문제를 참고하는 건 음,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참고 자료가 뭐예요? 제가 만든 모의고사 문제 이천이십육 학년 대비란 대비를 위한 이천이십오 년도 이 강의 있잖아요. 이것들을 여러분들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요건 이제 우리 케이지에듀원 희소쌤 플러스의 이제 예, 키핵심 강의로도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물론 전체 과정을 지금 어떻게 듣겠어요? 키핵심 강의, 짧은 강의 이게 예, 녹아 있어요. 이 부분이. 음, 그리고 몇 개 문제, 모의고사 문제 어떤 해설 또는 모범 표준 예시 답안을 이렇게 예, 실었으니까 마지막 마무리로 한번 보고 어, 가시는 게 좋겠다 싶어서 안내 드려요. 그래서 요것들에 대한 근거들은 요 뒤에 자세히 또 어, 해놨습니다. 그래서 각 모의고사 문제들마다 예시도 담아놓고요. 그래서 그걸 참고해서 꼭 여러분들 좋은 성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중등교육학 논술 파이팅!